안녕하세요. 솔로나라에 입주하고 싶은 김명, 아, 김리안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우!
사는 곳이 압구정이에요?
네, 저 압구정에서 좀 오랫동안 살았어요.
나도 압구정 토박인데. 압구정 어디요?
어, 압구정에서 그 큰 사거리 있잖아요. 그 편의점 있고 맥도날드 있고 그 사거리 갤럭시 갤리리? 아, 갑자기 까먹 갑자기 까먹었어. 그쪽 어디 쪽 그쪽 살아요.
압구정 집세나 물가가 비쌀 텐데 직업이 좀 괜찮으신가 봐요?
저는 아이티 업계 프리랜서로 근무하고 있어요. 실시간 양방향 커뮤니케이션과 알고리즘에 관해서 연구를 하고 있고요. Breathing, personal trainer로서도 근무를 하고 있어요.
학교는 연극영화과 나왔어요?
네, 제가 연극영화과 이제 어, 관련된 네, 그런 걸 좀 했어요. 제가 오 초 만에 눈물 흘리는 거 특기인데 한번 살짝만 보여드려도 될까요? 하겠습니다. 오늘은 잘 안 된다. 아, 근데 저 그 스트리머 연기 보여드릴 수 있거든요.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빨강, 빨강, 파랑, 파랑, 노랑, 노랑, 달콤한 솜사탕 사랑해. 잠시만요.
네, 잘 봤습니다.
아이씨, 사람이 앞에서 춤추고 노래 부르는데 씨, 리액션 없어, 진짜. 씨, 씨, 씨. 연기. <laughs> 연기해요. <laughs>
아니, 모아둔 자산은 좀 있어요?
저 그냥 통장에 작게 일억 삼천 정도.
어, 열심히 살아오셨나 보네.
마이너스 통장 일억 삼천. 근데 저 다른 건 몰라도 이자 밀린 적은 절대 없어요.
네, 알겠습니다. 혹시 뭐 이상형은 어떻게 되세요?
금영노래방 육공육팔 스페이스 A의 섹시한 남자. 섹시한 당신은 나의 남자. 나를 봐, 나를 봐, 나를 봐. 걱정하지 마.
혹시 또, 또 다른 이상형?
이거 말해도 되나? <laughs> 하체가 튼실한. 아, <laughs> 어떡해. 아, 근데 이거 저 잘라주세요. 그냥 나 이거 조금 부끄럽다.
네, 지원서에 보니까 특기가 되게 많네요.
아, 제가 아무래도 연극영화과를 나왔다 보니까 빠라빠빠바바 빠라빠빠바바 따.
레베카.
솔로지요 따다다다다다다 나가고 하이야! 샤!
솔로 나라에서 기대하는 점이 있다면?
아, 저 솔로나라에서는 <laughs> 짜장 저의 내면의 가치를 알아봐 줄 수 있고 가치를 알아봐 줄 수 감사합니다. 가치를 좀 서로가 알아봐 줄 수 있는
알겠습니다. 예상 가는 본인의 이름이 있다면?
저는 솔직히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데 주변 분들이 <laughs> 옥순이랑, 아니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데 옥순이라고 그렇게 하는데 이제 또 친구들은 영철, 영식이라고
네, 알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궁금한 거 있으세요?
계속 여쭤보고 싶었던 건데, 네, 합격을 하게 돼서 제가 이제 출연을 하게 된다면 출연료가 있는 부분인 건지.
출연하면 출연료 있습니다.
있어요? 아, 대박. 그러면은 이 면접도 아, 예를 들어 거마비나 온누리 상품권, 동백전 뭐 이런 거 없을까요?
네, 사전 인터뷰는 없습니다.
아, 아예. 네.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씨발.